안녕하세요. 오늘은 반반미니카 접기를 해볼 건데요. 여기 반반미니카들이 있죠? 근데 뒤에가 뭔가 다르죠? 이쪽은 방패 느낌이고 이쪽은 주머니 느낌이에요. 근데 저는 방패 말고 이 주머니 있는 걸 한번 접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세모, 자기가 좋아하는 색 아무데나 해도 돼요. 저는 파란색이 뒤로 가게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세모 접기를 하고 그 다음 이렇게 하고 여기 이번엔 반대쪽으로 세모를 접어주세요.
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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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. 그렇게 할 필요 없어.
그 다음 여기 뾰족한 부분 여기 가운데 선으로 가게 해주세요.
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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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.
그 다음 일자선에 맞게 네모를 접어줍니다.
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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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.
미니카 잘 못 접는 사람은 이 반반 미니카 접기를 보고 해도 됩니다. 반반 미니카 접고 싶을 때.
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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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.
하지 마.
알겠죠?
네.
꼬리 꼬리 꼬리.
좋아요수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
하민아.
저 구독자가 지금 31명이거든요. 구독해주세요. 제발요. 제발 구독해주세요. 하트 터져야 할 겁니다. 만족도도 많이 올려주시고, 알겠죠? 그 다음 여긴 파랑색이 나오게 합니다. 그 다음 미니카 한번 날릴까? 아? 고! 고! 오, 주머니 있는 미니카가 이겼네요? 그 다음 여기 세모를 접을 건데 파랑색이 나오게 해야 합니다. 알겠죠? 흰색이 나오면 멈추고 다시 하세요. 그 다음 여기 뾰족한 부분을 다시 이쪽도 세모를 접었고, 이 뾰족한 부분을 세모 접기입니다. 자, 항상 끝이 뾰족해야 되고 나머지 부분을 접어줍니다. 오늘 굉장히 추운 날이 아니에요. 조금 따뜻할 수도 있어요.
호시.
날씨가 미니카 접고 싶을 때 그 말을 하면 안 되지. 그 다음 여기 X자선이 생겼죠? 맞죠? 그 다음 여기 부분을 이렇게 접으면서 이렇게 해주세요. 다시 한번 보여줄까요? 접으면서 이렇게, 그 다음 옆으로 옆으로 이따가 위에를 쭉 내려주세요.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. 아니면 이렇게 만들어질 수도 있으니까 위에를 꾹 누르면서 세모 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접으면서 꾹, 꾹, 꾹.
꼭 파란색만 나오니까 반반미니카가 아니에요. 맞죠? 그 다음 여기 부분은 이렇게 이게 머리 부분이 될 거예요. 이쪽이. 알겠죠?
네.
자, 그러면 보면은 파랑, 흰색, 반반 미니카죠? 근데 미니카가 너무 굵어서 뒤로 돌려서 여기 선에 맞게 접어주세요. 반반 미니카 접기 아주 쉽죠? 그다음 여기 선이 보이죠? 선에 맞게 이렇게 접는 게 아니라, 알겠죠? 이렇게 모양이 됐죠? 그렇다면 이렇게 조금 줄여서 접어주면 이런 모양이 완성되죠. 근데 미니카가 좀 이상해서 합체를 시켜줄 겁니다. 합체는 어떻게 시키냐면 여기 벌려지는 부분이, 펴지는 부분이 있죠? 펴지는 부분에 이 날개, 머리 날개 부분을 넣어줍니다. 이번에도 똑같이 여기 부분을 펴서 이 부분을 넣어줍니다. 아직 완성이 아니에요.
무슨 완성 아니에요?
이걸 잡고 이걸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방패미니카는 좀 접기가 비슷하죠? 방패미니카도 원래 이렇게 접잖아요. 근데 전 접어본 적이 없어요. 저는 보기만 했어요.
접어본 적 있는데.
그렇다면 반반미니카 완성!
완성.
이번엔 한번 날려! 아, 제게 졌습니다.
자, 인사하고.
그럼 안녕.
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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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가 꼬리 꼬리 꼬리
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구독도 아야 하지마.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제발. 구독자가 31만이니까 100만이 되도록 해주세요.
꼬리.
그럼 안녕.
안녕.
꼬리.